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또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에 신도의 수가 삼천이라 더하더라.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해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우리에게는 어떤 변화가 있을까 하는 생각을 우리가 늘 해봐야 합니다. 어떤 이들의 이 누군가의 이야기를 들었을 때 그가 누구냐에 따라서 그리고 그 내용이 어떤 것이냐에 따라서 우리는 각각 다른 반응을 보이곤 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구원하시는 은혜의 말씀을 주셨을 때 또 우리를 고치시려고 회개에 이르게 하시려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을 때 우리에게는 어떤 반응이 나타나야 할까? 우리가 늘 하나님의 말씀을 접하면서 읽거나 듣거나 혹은 묵상하면서 보이는 반응은 과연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말씀에 합당한 반응일까? 주님의 주시는 은혜를 우리가 받고 그 은혜에 따라 새로워지는 그러한 과정 속의 반응일까를 우리는 종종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우리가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을 해서 우리가 누군가에게 이야기를 했는데 아무 반응이 없다면, 가령 자녀에게 한참 생각을 하고 또 어떻게 말해야 우리 자녀가 마음을 다치지 않을까 고민하면서 무슨 이야기를 꺼냈는데, 아, 예, 제가 잘 알겠습니다. 제가 말씀하신 것이 잘 이루어지도록 제가 좋은 방법을 숙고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좀 받아들이는 자세를 가지면 얼마나 마음이 놓입니까마는, 그렇지 않을 때라면 마음이 일단, 일단 우리는 하나님, 하나님과 비교할 수 없는 연약한 심령을 가졌기 때문에 마음도 상할 수 있을 것이고 실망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만은, 그보다 더 안타까운 것은 그 이야기가 전혀 이제 먹혀들지 않았다는 생각 때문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전혀 와닿지 않았다, 우리를 새롭게 변화시키지 않는다면 객관적으로 그 얼마나 안타까운 상황입니까? 근데 그게 다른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나라면 어쩌면 좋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의 반응까지도 하나님께서 완전히 주장해 주시기를, 그리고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합당한 반응을 보일 수 있는 심령으로 삼아달라고 늘 기도해야 할 것이고, 또 우리가 해야 할 마땅한 순종의 반응을 찾아갈 수 있어야 할 것이겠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봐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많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베드로가 설교를 했을 때 사람들이 마음에 찔려서 어찌할꼬 하고 묻다가 사도들이 일러주는 대로 회개를 했습니다. 그런데 사십일 절에 보니까 그날 회개하고 세례를 받은 사람의 수가 삼천 명이나 되었다고 했습니다. 놀라운 일이지 않습니까? 어떤 때는 정말 정말 약간 헛헛한 생각이 들 때도 있는데, 아, 이런 건 이렇게 고치는 것이 정말 바른 신앙생활입니다. 열심히 이야기를 했는데, 그리고 나서 끝나고 나서 어, 그 모임 마치고 가령 식사 시간에 그 비슷한 상황이 벌어졌는데 전혀 그 말을 들은 것과 상관없는 행동을 계속해서 이어가는 그런 분들을 볼 때가 있어요. 목이 터져라고 한참을 얘기했는데 전혀 반영이 안 되는 것 같은 생각을 가질 때가 종종 있습니다. 사람이 말을 한마디 듣고 한마디 변화되고 열마디 들으면 열마디 변화되어지지는 못하겠으나, 우리가 들은 바 말씀에 전혀 합당하게 살아가지 못하는 그런 강팍한 심령일 때가 많음을 감안한다면 삼천 명이 세례를 받았다, 얼마나 놀라운 사건이냐. 우리는 정말 이것을 다시 보게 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역사는 무엇 때문에 가능했던 것일까? 누구, 다시 말하면 누구 덕이냐 하는 겁니다. 우선 어떤 이들은 베드로의 설교이니까 베드로가 엄청난 설교를 행했나 하는 생각을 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베드로의 설교가 여러 편이 나옵니다. 그것을 굳이 좀 분절한다면 일곱 번이나 설교를 하는 내용이 크고 작은 그런 분량으로 등장을 합니다. 베드로가 어느새 그렇게 대단한 설교자가 되었는가?
사도행전에 보면 베드로의 설교와 함께 대표적으로 언급되는 설교가 있는데 그게 바로 이제 나중에 가서 육 장에 가서 볼 스데반의 설교입니다. 스데반의 설교는 정말로 너무나 엄청난 역작, 작품으로 말하면 역작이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아주 귀한 말씀입니다. 특별히 구약의 하나님의 역사와 약속을 집대성한 매우 신학적으로 잘 정리된 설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스데반의 설교를 들은 사람은 그 설교를 듣고 마음에 찔렸음에도 불구하고 돌로 쳐서 스데반을 죽였어요. 나중에 그 본문을 자세히 또 보겠습니다만 그때도 사람들은 마음의 찔림을 받았어요. 그런데 마음의 찔림을 받았으나 그들은 스데반을 돌로 쳐 죽이고 베드로는 베드로의 말씀을 받아들여 세례를 삼천 명이나 받았다. 이 베드로가 대단한 능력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베드로 때문도 아니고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이 달랐던 것 때문도 아닙니다. 바로 성령의 역사하심, 성령이 어떻게 역사하시느냐에 따라서 그 가운데 회개 역사가 일어나기도 하고 순교의 역사가 일어나기도 한다 하는 거죠. 성령의 역사하심을 약속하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이들은 그 약속을 믿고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믿고 기다리는 가운데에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인도하심 속에 그들의 심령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죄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또 베드로가 전하는 예수를 죽인 자들이 바로 자기 자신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을 때 그들은 찔림과 회개 이유를 알고 그리고 베드로 사도의 가르침을 따라서 회개하였을 때에 그들은 세례를 받고 구원 얻는 성도로 엄청난 역사를 경험했다 하는 겁니다. 삼십팔 절 말씀은 특별히 가장 간단한 구원으로의 초대의 메시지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물론 여기서 이 문장을 아무리 분석을 해봐도 그렇다면 이 세례의 절대적 조건이 회개냐, 혹은 세례를 받고 나야 성령의 선물을 받느냐, 이런 전후 인간관계에 대해서 우리 규명하려고 하는 그런 생각들이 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회개하고 세례를 받는 게 맞습니다만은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겠습니다.
우리가 회개하면 우리 죄를 정말 다, 우리 죄가 다 씻어집니까? 이것은 다시 말하면 주님이 우리를 다 씻지 못한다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다 회개할 수나 있느냐는 거예요. 내 죄를 내가 알렸다 그랬는데 다 알고 있느냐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잘못한 것을 고하기 시작을 하다 보면 생각이 나기 시작을 할 것이겠습니다만은 정말 아무리 많은 시간 오래 고민한다고 해도 우리가 지은 죄를 다 하나님 앞에 아뢰 수나 있냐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 죄를 다 헤아리지도 못할 만큼 엄청난 죄 가운데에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말씀을 듣고 혹은 기도하는 중에 성령의 감동, 감동을 받아서 회개하고 하나님 말씀으로 구원 얻은 감격을 가지고 집으로 돌아가다가 아, 또 생각이 나는 거예요. 아, 이 죄가 더 있었지. 아, 옛날에 내가 이런 죄도 지었지. 아, 이 죄는 내가 하나님 앞에 해결을 아직 못 받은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얼마든지 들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 회개도 우리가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를 의지하면서 회개케 하시는 은총을 감사하면서 깨끗하게 하시는 하나님 앞에 깨끗함을 소원하면서 나를 씻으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한 분뿐이다라는 고백으로 나아가는 거죠. 내가 고백을 함으로써 내 죄가 해결이 되는 게 아니라 내가 고백하지 못하던 죄까지도 나를 씻으시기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강권적인 개입이 우리를 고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생각나게 하시는 그 죄를 날마다 날마다 고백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는, 즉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씻어지고 새로워지게 된다는 고백을 아뢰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때에 비로소 하나님의 은총을 힘입어서 우리가 죄 사함을 받고, 그리고 이제 나의 생각이나 가치관이 나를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선물을 받아 성령이 우리를 다스리는 그런 은혜를 얻게 된다는 거죠. 삼십구 절에 보면 이것은 모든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 즉 약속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모든 먼데 사람이라는 뜻은 시간적으로 먼데, 즉 자녀들, 또 자녀들의 자녀들, 후손들, 오고 오는 모든 세대를 말하는 말씀이기도 하고, 또한 공간적으로 먼 데에 있는, 지금 이 가까운 데에 있는 사람뿐만 아니라 성령을 받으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게 하신다는 그런 공간적인 의미를 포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십 절에 보면 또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셨다고 했어요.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삼십구 절로 딱 끝나서 아멘 하고 세례를 받은 것이 아니라 그 사이에 또 여러 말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확실히 믿음 가운데에 권하신다는 거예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러한 충만한 은혜에 더하여지는 여러 말씀을 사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언제 한번 확실하게 믿음을 가졌다고 해서 확실하게 깨닫고 화끈한 성령 체험을 했다고 해서 그걸로 계속 가는 게 아니에요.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계속되는 말씀이라는 것을 사십 절에서도 볼 수 있고 또 사십이 절에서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 초대교회의 모습을 사십이 절에서는 아주 간단간단하게 네 가지로 묘사를 합니다. 첫째, 그들 가운데에는 사도들의 가르침이 있었다. 둘째, 서로 교제하는 것이 있었다. 떡을 떼는 것이 있었다. 그리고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 사도의 가르침은 하나님께로부터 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오직 기도한다는 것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서로 교제한다는 것은 이건 굳이 조금 구분을 하자면 영적인 사귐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떡을 뗀다는 것은 우리의 삶이 나뉘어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초대교회가 가졌던 이 어떤 그 나눔의 구조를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우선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뿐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린다는 거예요. 인터랙션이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과 우리가 교통한다는 게 되는 거예요. 사람과 사람 사이는 어떻습니까? 그저 교회 안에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 아멘, 축복합니다, 성공하세요, 뭐, 뭐 나름대로 뭐 이렇게 축복하는 그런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가장 심연에 있는 모든 그 삶의 시간들을 함께 나눈다는 거예요. 성도가 함께 신앙 공동체로 믿음의 형제요 자매요 라고 이제 고백을 하면서 그렇게 서로 인정을 하기도 하지만 사실은 밥 한 끼 같이 하지 못하는 그런 어색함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물론 뭐 시간적으로 공간적으로 한계가 있고 사람이 많고 하다 보니까 그럴 수 있으나 하나님께서 교회를 공동체라고 하게 하신 것은 어떤 의미가 있느냐. 나중에 이제 그 뒤에 나오는 말씀을 보면 어느 정도로 그들이 가까워졌느냐 하면 내 것이냐 내 것이냐를 따지지 않는 정도가 되었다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들 기숙사 생활 같은 거 해보셨습니까?
저도 대학 다닐 때 기숙사 생활을 좀 했었는데 처음에는 가면은 네 치약 내 치약, 뭐 예, 이건 네 물 내 물 해가면서 서로 사이가 이제 조금 아직은 친해지지 않았을 때는 뭐 네 거 내 거를 정확하게 지키는 게 야박해서가 아니라 아직 그렇게 남남 같아 지내기 때문에 그렇겠죠. 그런 시간이 지나면 어떻습니까? 그냥 네 옷도 집어다 입고 <laughs> 내 옷도 가져다 입고 뭐 내 것도 갖다 쓰고 뭐 그러면서도 서로 불편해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냥 우리가 그냥 형제 같고 또 가족 같고 친구 같고 무엇보다도 우리가 하나가 되어서 마치 한 몸을 이루게 하시는 공동체와 같다는 생각을 할 때 그 네 거 내 거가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자녀들에게 무엇을 줘도 아깝지 않은 이유가 뭡니까? 자녀들이 곧 나와 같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지 않습니까? 물론 장성하면 출가해서 떠나 보내서 좀 그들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을 해야겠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공동체를 주시고 유무상통하면서 모든 것을 나누게 하셨던 것은 그들 가운데에 한 성령을 부어주심으로 그들이 한 몸, 한 공동체가 되어서 서로를 서로로 나누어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자기 자신으로 생각하는 그런 공동체성이 있었기 때문이죠. 근데 사십삼 절과 사십칠 절 말씀만 하나씩 묵상하고 마치겠는데요. 사십삼 절 보니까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났다 했습니다. 두려워했기 때문에 나타났다는 얘기인지 두려움하고 이 기사와 표적이 어떤 관계인지가 조금 이렇게 모호해 보이기도 합니다. 여러 번역을 보다 보니까 원어에 가장 가깝게 번역이 된 성경이 공동번역 성경인 것 같아서 사십삼 절을 공동번역으로 다시 한번 읽어드려보면 이렇습니다. 사도들이 계속해서 놀라운 일과 기적을 많이 나타내 보이자 사람들은 모두 하나님을 두려워하기 시작했습니다. 두려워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두려워한다는 것은 무서워한다는 의미만은 아닙니다. 그러나 경외한다는 의미에서 보통 우리가 일상에서 만날 수 있는 크고 작은 염려나 근심과는 차원이 다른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아가게 될수록 우리는 사실 두려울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동시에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얼마나 크고 두려운 죄인인가를 알기 때문이죠. 그렇게 모인 초대교회 공동체는 사십육 절에 보니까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그러니까 성전에 모일 때나 집에서 삶을 나눌 때나 그들은 순전한 마음으로 삶을 나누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서는 하나님을 찬미하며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오늘날 우리 교회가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는 교회이냐 하면 많은 분들이 이제 조금 이제 자신을 자신을 갖지 못하기도 하는 것 같아요. 교회가 그 칭송을 받는 것까지는 아니어도 최소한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전도의 사명을 이루어 가는 것에 방해가 되지는 말아야 되는데, 어느 시점부터인가 교회가 사회에 물론 어 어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습니다만 칭송을 받지 못하고 지탄을 받는 이유가 뭘까? 여러 가지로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하나님을 찬미하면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내 것을 내 거라고 주장하지 않는, 그러니까 기꺼이 나누고 사랑하며 섬기는 삶, 그 삶을 세상에 보이지 못했기 때문이 아니겠느냐라는 이유를 먼저 첫 번째로 꼽는 거죠. 교회에 갔더니 서로 사랑하고 축복하고 뭐 새로운 성도님 사랑합니다 뭐 이렇게 말하는데, 그들이 볼 때는 자기들끼리나 좀 잘 사랑하고 살지, 이런 생각을 갖게 한다는 거죠. 오늘날 교회의 여러 가지 불화와 지도자들의 문제는 백성들의 칭송을 가로막는 가장 중요한 원인이 되었습니다. 여기에서부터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있다는 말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가린다는 말 다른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 상황 가운데에 나타나 보이심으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느끼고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구원을 소망하는 마음으로 다가가지 못하게 만드는 거죠. 그 이유가 바로 우리에게 있음을 다시금 깨닫고 성령의 온전케 하신 은혜를 힘입어 초대교회의 아름다운 모습을 오늘 우리의 모습 가운데에 얻을 수 있도록 전적으로 성령 하나님 앞에 의지하고 그리고 가르치고 인도하시는 대로 순종하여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로 새로워지기를 소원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공동체, 성령 충만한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 나라가 부족하지만 저희들을 통하여 드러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영광이 선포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